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? 오늘은 지난 칠월 구일 주일에 주셨던 창세기 이십삼 장 전체의 본문을 통해서 사랑하는 이를 잃었을 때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. 창세기 이십삼 장 본문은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백이십칠 세에 죽어서 장례를 위한 묘지를 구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성경 전체에서 여성의 죽은 나이를 말하는 경우는 이 사라의 기록이 유일하고요. 열국의 어머니라 그 중요성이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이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삼십칠 세였고 아들 이삭은 서른일곱 세 장년의 나이에 이를 때 사라가 죽은 것입니다. 아브라함과 사라는 참 잘 사신 부부인데요. 우리가 잘 산다, 결혼 생활을 잘한다 라고 할 때 좋은 관계를 일컫는 말이죠. 물질을 넉넉함을 표현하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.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에 보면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복종한 것 같이 너희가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므로 그의 딸이 되었느니라 라고 그래서 참 사라는 아브라함을 잘 존경하고 대해서 이 부부는 싸움이 안 되는 부부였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렇게 팔십여 년을 긴 아름다운 결혼 생활을 하게 되고요. 물론 아브라함과 사라의 결혼 생활에 위기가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요. 아내를 뺏길 위기가 여러 차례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, 하지만 잘 살아냈던 것을 봅니다. 그러나 그 아름다운 결혼의 순간도 영원하지는 않은 것이죠. 우리들에게는 사랑하는 가족 또 사랑하는 배우자들이 먼저 하늘로 떠나는 또 떠나 보내야 할 때가 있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. 바로 그런 절망의 순간에 우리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사랑하는 이를 잃었을 때 취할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은 슬픔을 딛고 일어서는 수동적인 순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어떤 액션이나 또 행동을 취할 수 있는 능동적인 순종이 있는가 하면 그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정말 우리 앞에 펼쳐진 모든 현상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순종적인, 수동적인 순종의 순간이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바로 오늘 본문과 같은 경우가 되겠죠. 오늘 그래서 이 절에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고 애통하고, 아브라함이 애통을 했습니다. 통곡을 한 거죠. 아, 배우자가 죽었는데 그 슬픔과 애통이 쉬 없어지지도 않고 잊혀지지도 않는 겁니다. 시간이 지나면 조금 무뎌질 뿐이죠. 이처럼 인간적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 상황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이겨나가는 것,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다음 동작으로 좌절하지 않고 일어서는 것, 이것이 수동적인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. 본문에 보면 사라의 죽음 앞에 일어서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삼 절과 사 절에서 보게 됩니다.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라고 말합니다. 성도 여러분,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, 그러나 주저앉아 포기하고 믿음의 생활도 물러서 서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, 이럴 때 우리가 오늘 아브라함처럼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그 다음 해야 할 일을 하게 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능동적인 믿음이 필요할 때는요, 순종이 필요할 때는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때가 많습니다. 내가 죽어야 되고 그리스도의 희생을 우리가 함께 본받아야 될 때가 많고, 오늘 본문처럼 우리가 슬픔을 딛고 일어서는 수동적인 순종이 필요할 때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서야 되는 그 순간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 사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자신을 나그네라고 하지 않습니까? 우리는 이 땅은 고향이 아닙니다. 성도들의 돌아갈 본향은 천국인 거죠. 우리도 언젠가는 다 죽습니다. 그리고 또 사랑하는 사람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정말 하늘의 하나님이 지으신 영생하는 집인 부활의 그 하늘나라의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히 살 것을, 그리고 그 나라에서 만날 것을 믿음으로 이겨나가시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우리가 사랑하는 이를 잃었을 때 취할 수 있는 또 본문이 가르치는 두 번째 교훈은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에 보면 사라가 죽은 것은 일 절 그리고 이 절에 잠깐 표현하고 있는데 칠 절로부터 이십 절 전체에 이제 사라를 장사할 그 묘지를 구입하는 그 내용이 너무나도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. 뭐가 그리 중요해서 묘지를 구입하는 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겼을까요? 왜냐하면 사라가 묻히는 이 막벨라 굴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땅을 사는 것이 궁극적인 언약의 성취와 연결되어 있고요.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와 그 값으로 인한 사망에서 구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치르시는, 무한한 값을 치르시는 은혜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고요. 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막벨라굴을 마침내 사는 그 장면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마한 그 땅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얻게 되는 그 시작이 되는 사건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합니다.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사랑하는 이를 잃었을 때 첫 번째는 우리가 예수의 은혜로 얻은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그 소망을 우리가 의심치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은 사라의 장사를 위해 동굴이 있는 막벨라굴을 사백 세겔에 사는 장면이 있는데요. 어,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그 당시 그 막벨라 굴과 밭의 소유주였는데 그가 아브라함이 그 지대에 그 지역에서 유명한 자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거저 가져가라고 하지만 끝끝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사는 장면이 나옵니다. 정당한 대가를 치르는 거죠. 이것이 예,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을 가진 하나님의 책인데 이런 구속사적 관점에서 볼 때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자신의 몸과 보혈을 직접 흘려 우리의 죄의 값을 십자가에서 치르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주심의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과 또 밭을 자신의 소유로 법적으로 확실히 성문에서 이제 성문 광장에서 이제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당시 그곳이 등기소와 같은 곳이죠. 법적으로 확실히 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려서 우리 모든 자들의 죄의 대가를 대신 지불하시고 의롭다 하심을 법적으로 선언하시는 것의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또 배우자를 잃었을 때 가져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소망입니다. 그리고 그 은혜로 인하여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가지시고 또한 믿음 안에서 돌아가신 가족들이 있다면 그 나라에서 예수님 앞에 만날 것으로 위로를 삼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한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을 믿을 때 이 땅에서 두 번째로 사야 할 새 하늘과 새 땅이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브라함이 사라를 장사하기 위하여 막벨라 굴을 구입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제 막벨라 굴을 얻은 것이 영원한 하늘나라 얻었음을 확신하는 이제 작은 증거가 됩니다. 물론 가나안 땅에서도 큰 땅이 아닙니다. 정말 작은 곳이고 또 그것도 묘지라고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마하신 그 땅을 처음으로 구입해 나가는 그런 과정, 첫걸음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훗날에 애굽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손자인 야곱도 죽었을 때 막벨라 굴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자손들에게 유언하는데 그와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그 기업을 주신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땅을 정말 거저 가져가라고 하지만 끊임없이 오늘 본문 속에 이제 반복해서 사 절에 꼭 팔아달라, 구 절에도 두 번째로, 십삼 절에도 세 번째로 자신에게 팔라고 계속 요구하면서 영원한 소유주로 그것을 소유권을 얻게 되는 그 장면을 통해서 여러분, 우리가 하늘나라도 하나님 나라도 이와 같이 이 땅에서 끈질기게 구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마치 밭에 보화를 발견한 사람처럼, 좋은 진주를 발견한 사람처럼 재산을 팔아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는 것을 보여줍니다. 여기 오늘 소알의 아들 에글론은 세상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. 거저 주겠, 주겠다고 하지만 생존 기간, 아브라함의 생존 기간만 소유권을 인정하겠다는 말인데 굉장히 큰 유혹입니다. 사탄은 우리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 생에만 즐기라고 유혹을 합니다. 그러나 나와 내 자손들이 영원히 거할 하늘나라를 우리 꿈꾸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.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, 오늘 본문을 통해 아브라함 믿음을 본받고요. 우리가 비록 이 땅을 벗하며 살아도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하늘나라에 살면서 그 나라를 위하여 이 땅에서 이것은 투자도 하시고 정말 어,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고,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이가 우리 곁을 떠났을 때 하늘의 소망으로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사모함으로 다시 한번 일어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런 이번 한 주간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세요.